오늘은 1달러를 예치하고 5000달러를 받을 수 있는 이벤트를 소개해드릴게요. 이벤트는 바로 바이낸스에서 진행하는 1BUSD 캠페인입니다. 1BUSD 코인을 예치하면 5,000 BUSD 바우처를 제공하는 이벤트예요. 먼저 BUSD 코인을 소개하자면 BUSD는 1달러와 같은 값어치를 하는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만든 스테이블 코인이에요. 쉽게 생각하면 코인판에서 사용되는 1달러짜리 화폐라 생각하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벤트에 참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해당 이벤트에 참여하기 위해선 먼저 바이낸스 거래소에 가입해야 해요. 가입 후 신원 인증, KYC를 꼭 해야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어요. 신원 인증 방법은 검색 포털에 바이낸스 KYC 검색하면 많이 나와 있으니 참고하셔서 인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국내 거래소에서 바이낸스로 리플, 트론, 이오스 등의 코인으로 이벤트에 참여할 코인을 전송해야 돼요. 전송 방법은 검색 포탈 사이트에서 바이낸스 입금으로 검색하면 자세히 나와 있으니 참고하여 송금하시면 됩니다. 주의사항은 코인을 최소 수량 이하로 전송하면 입금 처리가 안 되니까 꼭 확인하셔서 전송하셔야 해요. 가입, 신원 인증, 코인 전송이 완료됐다면 P2Eall 사이트 배너를 통해 이벤트 페이지에 접속합니다. 이벤트 페이지가 열리면 위와 같은 화면이 나타날 거예요. Play Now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바이낸스 페이 약관 안내 팝업을 읽어보시고 약관에 체크해주세요. 그리고 Pay Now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바이낸스 계정에 보유하고 있는 코인으로 1BUSD만큼을 지불한다는 안내 팝업이 나타나요. Authorize 버튼을 클릭하면 1BUSD만큼 보유하고 있는 코인으로 결제에 동의하게 됩니다. 보안 확인 팝업이 나타나면 Get Code 버튼을 눌러서 가입한 이메일로 전송된 코드와 OTP 코드를 입력해주세요. 이제 1BUSD만큼 결제가 완료되었어요. 남은 건 당첨을 위한 기도하기. 신청이 제대로 되었다면 버튼이 비활성화되며 My Ticket Code 항목이 추가되고 번호가 생성될 거예요. 그리고 당첨이 안 되면 1BUSD는 돌려준다네요. 바이낸스 흥해라. 밑져야 본전이니까 꼭 이벤트 참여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당첨되시면 P2Eall 더 많이 방문해주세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려요.